너가 뭐 안 하면 이겨. 그냥 엠포가 하는 거에 맞춰. 뭐 할라 하지 마 제발.
<laughs>
아 너무 마음에 안 드는데 뭐지 오늘?
그 회초리 조그만해 형님.
그러니까 내가 너한테 계속 칭찬하다가 너 못한 거 가지고 이 새끼야 막 이러면서 너한테 쌍욕을 박아. 너 무조건 핀도 나간다니까? 차라리 오히려 나처럼 계속 채찍질하다가 야 화장실을 가 대화하는데? 아 이게 뭐야 이 새끼 이거.
이거 오늘 형님 저 진짜 그냥 빡티슈 해볼게요. 쭈블리도 잘하거든요.
그러니까, 그러니까 더라 어제 내가 계속 말했잖아.
그래서
너가 뭐 하려고 하면 우리가 터져 게임이.
그래서 저 오늘 응처장 어그로 그 그냥 슈퍼 세이브만 해주는 느낌 뭔 말인지 알죠? 형님?
그래, 더라. 그렇게 해. 내가 먹여줄게.
어, 쭈블리 해봐.
오케이, 우리 점수 높아서 처음부터 집중하자.
어 우린 진짜 미끄러지면 안 되는 팀이야.
아,
더라
세이브를 하는 라인이 저니까 미끄러질 리가 없죠 형님.
그냥 너가 뭐 안 하면 이겨 그냥. 나 오늘
좋다.
쭈블리랑 대희 형이 주도적으로 해봐.
초에서 레이저 나간다. 엠포가 하는 거에 맞춰. 뭐 할라 하지 마 제발.
예.
너 방금 그 멘트도 너무 마음에 안 드는데 뭐지 오늘? 왜 이렇게 날려 오늘?
<laughs> 한번 갈게요 형님.
셋 내렸다.
셋 내렸어?
하나 더?
아, 하나 내 쪽.
개필이야 형. 여기 일 번, 일 번, 일 번.
존나 카리스마 있어.
나이스. 끝난 거지.
얘네 여기 능선 올라가거든. 이거 쏴줄게.
아, 어. 이거 여기 내려봐. 한 명만 내려봐. 한 명만 내려봐.
내려 쭈블리.
내려. 쭈블 내려.
아 모네드야 씨발.
괜찮아, 괜찮아. 하나 여기 정면 형 일 번, 일 번 조심, 일 번 조심.
노란색 잡았어?
일 번.
아, 확인.
끄.
나이스.
나 머리 없어가지고 바로 이 번이 기절시켰어.
이러면 살리고 나가자.
네.
야, 오른쪽 올라왔는데?
아, 아, 씨발, 나 버려. 아, 일 번, 일 번 천천히 쏘면 돼. 안 죽어, 안 죽어.
나 버리고 가야 돼.
아, 이거 형
나 버리고 가야
아,
버리고 간다.
돼. 나 버리고 가.
그냥 가, 그냥 가, 그냥 가.
아, 씨.
아, 형 뒤에도 왔다.
같은 팀이야?
다른 팀이야, 다른 팀 뒤에도 왔어. 형 일로 뛰어볼래? 저 일 번 라인에, 아, 일 번 라인 있다? 아, 마음대로 내리지 마.
아, 응?
나 배드였어, 나 배드.
아니, 존나 나빴어 그냥. 이상한 행동하지 마 그냥. 제발.
자아가 좀 있네 보니까.
그거 왜 내리는 거야?
네.
머리는 왜 아니다.
네, 형님. <laughs> 아, 형님, 저, 저는 진짜 무죄예요, 형님.
더어리 형은 그냥 차에서 떨어진 거라.
머리 무지야?
근데 저는 지금 오늘 바로 그냥 첫 판부터 디지구팔 모드 캠으로 해가지고.
또 장난치네.
네?
또 장난치네.
<laughs> 아니, 장난이라니. 지원문 가줄까?
하나 더 있다 아래.
아.
잠깐만.
골 주면 갈게.
지용문, 지용문 푸시해봐. 다 푸시해봐.
가본다? 내가 먼저 갈게.
내가 먼저.
대휘 형도 올 생각 해줘.
아?
있다.
어? 떨어지면 위험하다.
아, 됐다. 야, 야, 왔다.
팔 번.
그 방 네 개짜리 왔어. 기절돼.
얘, 얘 뭐야?
아, 쏘리, 쏘리. 하나 더 있다.
나 피 없어. 어, 어, 뭐야, 보였나 보네.
나 내 쪽으로 둘.
어, 어, 뭐야, 보였나 보네.
아, 피 없어가지고 씨발.
아, 나도. 들어올 거야.
아,
일 층 갈 생각하자.
지금 근데 판때기 진짜 개빡세 지금. 그러니까 이게 우리만 지금 빡센 게 아니라 다른 데도 다 빡셀 거야.
아.
그래서 그러니까 멘탈만 나가지 마, 더라.
저 멘탈 일도 안 나왔어요. 방금 제가 어, 억지 피킹 해가지고.
벌써.
왜 뭐 해줄라다 또 죽었네 그러면?
맞아요, 형님.
왜 그러는 거야 자꾸?
바로 피드백 수용했어요, 형님.
엠뽀야 마음에 안 드는 거 있으면 바로바로 말해, 알았지?
아, 바로 그냥 배설해.
아, 오늘 이길 마음으로 그냥 바로 그냥 다 배설할게.
A형도 다 받아줘. 어?
음, 나든 누구든 그냥 일단 얘기해. 그러니까 치킨 한 번 먹으면, 이번 판 치킨 먹으면 마이너스 다 깔만한데? 그래도 두 판 날린 게 아깝긴 한데.
뭐 필요한 거 있어요, 형님?
얘 연건
파츠는 많은데, 저.
어, 파츠 파츠 좀 줘봐.
저 오늘 보급병이에요, 형님?
이응처장?
네, 이응 저장.
사 번 바위 보라는 거잖아.
아, 나 봤다.
이제 왔다, 내 앞에 왔다.
아, 있다, 그대로.
어디? 사 번 바위?
나, 나, 어, 브리핑 나와줄 거야.
개피야, 완전 개피야.
계속 총 쏴볼래? 계속 총 쏴볼래? 계속 총 쏴볼래? 계속 총 쏴봐.
어,
그냥 연사 갈겨봐.
이거 형, 저 때문에 둘 잡으신 거예요.
이거 더 쳐 더웠어도 이거 너무 느린데? 배가?
형, 이거 제가 애들이 저 브리핑 나오면서 저 쏴가지고 형한테 뛰어온 거예요, 두 명이. 안 그랬으면 형이 잠겨서 죽었음, 방금. 대형 이거 이해하셨죠?
서클 내려.
무슨 개념인지.
나 진짜 죽을 뻔했어. 아니 너 늦게 와가지고 너 온다 해서 나 좀 안일하게 했거든.
이게 아니고 제가 이 두 명이 왜 무지성으로 이렇게 푸시왔냐면 저 산 위에 있는 애가 저 브리핑하면서 저기 뛰어간다, 얘 잡아 이래가지고 얘 두 명이 푸시온 거예요. 이거 아직 이해 못하셨어요, 형님?
자기 할 말만 하는 거지?
그러니까 잘했다 해줘.
내가 살릴 거야.
폭 하나 더, 폭 하나 더.
아? 이따 살릴게, 그냥. 내가 피 감아줄게.
붙어줘. 나 붙어줘.
바깥발, 바깥발.
개피야, 개피, 개피.
바로 살릴게.
봤어, 봤어. 내가 살릴게. 아, 이럴, 어, 너가 살려.
나 피읍 해줄게요.
이거까지 해줘.
끝, 끝, 끝.
음, 가보자.
덜이 좋다 지금. 이 응처장. 이 응처장 캐리야 이거. 근데 씨발 영 킬에 영, 야, 야. 이건 아니지. 오늘 아예 버스 탄다는 마인드잖아. 영 킬 영 딜은.
알겠지?
아, 아, 양각인데.
아래.
음.
기다려, 그냥 연막 하나 들어와봐.
간다.
나이스. 얘네 뒤에서 살려서 이쪽으로 나가, 나가면, 빨리 나가면 좋을.
땡겨. 어.
덜 알겠는데 멘탈 좀 잡아봐.
<laughs> 무슨 멘탈.
왜 이렇게 나가 있어 멘탈이? 원래 그렇게 쉽게 나가?
아니, 저 멘탈, 배고파서 제 멘탈 제일 좋기로 유명하죠.
영 킬 영 딜이니까 아무래도 양보할 거 양보해야 해야 된다 이거 더라.
네.
진짜 시겁했다.
<laughs>
진짜 처음 봤어 영 킬 영 딜. 오늘 뭐 안 하? 그러니까 너 뭐 아니면 도구나. 뭐 하지 말라니까 아예 그냥 게임을 안 해버려.
차 풀려도 돼?
한 번에 새 차 있어요.
차 풀려?
차 풀려야 돼.
두 명. 보이는 거 둘이고.
두 명이다.
어, 일 번 내가 봐줄게, 형.
아, 확인했어.
그, 또 튀기기만.
어, 뭐야, 이게 씨, 이게 어떻게 이렇게 들어와. 아, 블리가 봐주고 더리가 나 살려줘.
아,
나이스. 이거 그냥 부셔봐.
아, 부시는 중.
천천히.
아, 진짜. 씨.
괜찮아, 가 살려봐, 가 살려봐. 부셔, 부셔, 계속 부셔. 괜찮아, 가 살려봐, 가 살려봐.
내가 살릴게.
부셔, 부셔, 계속 부셔.
드링크 많은 사람.
야, 가자, 가자, 가자.
이제
차 타봐. 그거 밖에 없는 거다, 대휘 형. 천천히 해봐, 그냥 보니까. 얘 매달려 있어, 내 일 번. 나이스, 나이스.
불기절.
나이스.
하나 더 달려.
이제 천천히 밀 거야.
새끼절 라스트 살린 거?
어, 어, 치지 마. 아, 내가 갈게. 일로 와봐.
아,
더리 쪽에 있을 거야.
잡았어, 잡았어.
나이스.
그렇지. 그거야, 더라.
대휘 형 여기 응처장 있는데 들어주실래요, 형님?
<laughs>
대휘 형 좀만요, 형님.
더라, 그 이거 이거 좀.
많이, 네.
내가 먹을게.
많이 훌럭거렸어요, 형님.
더라, 자 이거.
아, 완전 뒤구나. 차 들고 갈게.
네. 아니, 형님, 이거는 아니고.
이게 싼다.
하긴. 아, 이거 팀원이 자꾸 거치적거린다, 근데. 엠포야. 이거 어떻게 해야 되냐?
야, 왜 이렇게 높지, 씨발. 아, 뭐 하려고 하면 안 될 것 같은데?
애들이 이거 잘해서 어쩔 수 없어.
어, 얘들 왜 이렇게 잘해? 나 요즘 카베 하는 카베보다 더 빡세, 씨발.
대휘 형 살짝 보면 지금 안일하게 하는 플레이가 너무 많아요, 형님. 살짝 피드백 해주자면, 형님, 연막을 치면서 약간 삼 인, 그러니까 삼 인칭으로 보, 네, 형님.
야, 더라, 왜 이렇게 긴장했어? 뭐 씨발 응처장인데 응처장 들까요? 이 지랄 왜 하는 거야, 배틀로얄에서?
아, 이거 나 응처장 들면 안 되겠다.
왜 이렇게, 아니 왜 이렇게 긴장했어?
방금 판 보고 이거 응처장 내가 들면 안 되겠다.
말리지만, 말리지만.
그냥 천천히 해, 천천히.
어, 왜 이렇게 벌벌대? 얘네 얘네 꿀집
나는 수영장 딸게.
어...
라인 셋에 일자 하나 내렸어.
일자 하나 내려서 애매할 것 같은데, 형님?
확인, 이러면 하자.
왜 이렇게 자아갔어, 씨발. 아.
근데 전판에 형님 잘했죠, 형님?
이제 내린다, 아파트.
야, 너 응처장 들어 이번 판. 너 내 똥꼬 닦아.
아니, 전판에 닦았다가 손에 그냥 똥이 흥건해가지고, 형님.
전판. <laughs>
어.
그러니까 아니 그러니까 닦다가 안 될 것 같으면 막아. 똥구멍을 일단 막아. 알겠지? 연고 발라줘.
하긴 했어.
마데카솔.
하긴. 그냥 주먹으로 쑤셔 넣어.
세 살 돋아서 막으라고.
내린대. 거기서 걔 벌벌 떨고 있었어, 그래서.
꾸불지 님 별풍선 천 개 감사합니다.
나 차 태워줘야 돼?
아, 우리 기, 털고 있으래.
아, 털고 있으래, 확인. 형님, 우리 자녀!
너랑 좀 가깝게 있어.
자녀, 감사합니다.
목소리인가?
뭐야, 다리 시죠?
탕탕탕탕 했어.
어디서?
타이 가시니라.
야, 차 온다, 차 온다, 다리. 사 번? 머리 버리고 갈까?
태워줘야 되나?
도핑제 넣어줘봐.
나 태워줘야 돼?
아,
나, 나 태워줘?
아니야, <laughs> 우리 못 태워, 너. 오빠가 운전대라.
어.
너 바로 온다, 얘도?
버기 버기 버기.
뒤에 버기 하나 더.
다시야 개피. 다시야 완전 개피.
라스트 하나? 아.
나 안 참아 이런 거.
나도 같이 좀 놀자 얘들아.
얘네 안돼 안 태우고 온 거 형 판단 좋았다.
꿀단지.
나이스.
나이스.
너라 구 킬 저거.
아 장난하지 마. 진짜로?
어.
오빠 뭐 많이 때리긴 했어.
아니 대휘 형 뭐야? 아니 대휘 형 돌아왔구나! 아니 근데 대휘 형 지금 너무 무자비한 거 아니에요 형님 지금?
어.
오늘 그냥 노잼으로 끝내게 형님?
나 빨리 빨리 하고 형 닭발에 소주 한잔 하고 자게.
아 홀리 씨.
어, 아 까비.
와.
어?
살짝 망설였다. 까비.
씨발. 덜 이거 안 죽어도 되는 거 죽었거든?
자 근데 방금 정신이 너무 없었어요.
라스트 백.
왜냐면 아래 백업샷에 왼쪽 폭 날라오고 멀리서 쏴가지고
어, 일단.
별로 그 정도 아니었어. 근데 너가 집중을 못한 거야.
오늘 그 회초리 그만해요 형님.
아니 굳이 안 죽어도 되는 거 죽었잖아.
잘한 거 가지고 또 나 또 잘한 거 잘했대 해. 너라.
아니 형 그 칭찬 안 해주셨어요. 칭찬, 그러니까 형은 좀 너무 지금 칭찬이 없어요. 채찍질만 계속해.
그러니까 내가 너한테 계속 칭찬하다가 너 못한 거 가지고 이 새끼야 막 이러면서 너한테 쌍욕을 박아. 너 무조건 핀도 나간다니까? 차라리 오히려 나처럼 계속 채찍질하다가 야 화장실을 가 대화하는데? 내 말 끝나지도 않... 와, 이 새끼 미쳤네.
안 되겠다, 오빠. 제 자르고 내가 들어갈게, 한둬얼 자리.
어 아니 이 새끼 미쳤는데? 말 끊고 지 그냥 지, 지 생리현상 처리하러 가네.
자 가보자. 많이 올라왔다.
아 이 새끼
왔습니다 형님. 왜요 형님?
이 새끼 어떡하지?
<laughs> 아니 저 화장실 갔다 왔어요.
아, 너무 난
오줌 오줌 싸고 왔어요 형님. 왜 뭐 뭐 했어요?
왜 이렇게 마음에 안 들지?
아, 이거 엠포한테 같이 써야겠다.
누나 누나 저거 건너오는 거. 천천히 제발.
나 포기했어.
어.
손 올라갈 것 같은데 대요?
블루존이야.
아, 이거 죽겠다, 나.
제발 닫지마. 아니 안 닿을 거야 여기. 여기 안 닿. 그러라고 믿어. 아 왜 안 와 씨.
너라 내 거 하나 기절이야.
진짜 많아.
나 죽었어.
정말.
존나 들고 다녀. 저 새끼 이에스피다 씨발. 방불인가? 방금 알트탭 했다 쟤. 나, 나 찾고 있는 거 같아.
악질놈들.
아 들었다 형. 우리 거 들었다. 어 결국 찾았네. 차 타고 간다.
새끼들 일로와.
<laughs> 세이범 인정. 온다 형 온다. 얘네가 온다. 띠발.
아,
아 네.
야, 저거는 매치로그까지 보면서 찾은 거 아니야?
그런 거 같아. 그냥 다 돌았어.
먹었어? 쫓아왔어, 이거.
아
아 진짜 족같다 씨발.
이러면은 뭐 빠뿌네가 끝내면 어쩔 수 없고 선수 이 등 하는 건데 우리 안 죽어도 탔어.
이럴 거면 이득이라도 해. 밥값은, 밥값은 벌어야지.
지금 내 핑이 하나?
내돌아서 뽕 깐다.
내 핑이 연막 살리는 거.
아,
아.
아 씨발 아다리 뭐야 이거?
아, 두 팀이었는데.
저거 아, 살릴 수 있어 가면?
아 애매. 여기 조금 애매.
끝났다. 끝났다.
아, 너무 아쉽네. 근데 이거 최소 이 등에 잘하면 일 등 하는 그냥 그런 멤버인데.
초반에 좀 전개 좀 그거다. 저기가 안 저렇다 근데. 다들 고생했수다.
고생했다.
다들 고생했습니다.
고생했어.
어.